잠들기 전에 듣는 긍정의 한마디. 밤은 하루를 정리하고 깊은 사색을 하기에 아주 좋은 시간입니다. 잠들기 전 밤 시간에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가 아니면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가에 따라서 다음 날뿐만 아니라 나의 미래에까지도 긍정적이거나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어떤 생각을 하는가가 우리에겐 참 중요하지요. 그래서 밤에 잠자리에 드실 때 긍정적인 생각을 하실 수 있도록 유명 인사들의 긍정적인 이야기들을 모았습니다. 들으시면서 오늘 하루 화가 났거나 슬펐거나 우울했거나 짜증이 났었던 마음을 긍정적인 마음으로 바꾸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함께 좋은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시간에 쫓기지 마라. 나는 시간을 다스리는 사람이지 시간에 쫓기는 사람은 아니다. 날마다 쫓기듯 살면 자신마저 촉박해진다. 방어적인 자세로 허둥대고 긴급한 일, 그리고 방해가 되는 일에 신경이 곤두선다. 걱정과 근심이 나를 지배한다. 반면에 시간을 다스리면 허둥댈 일도 없고 어처구니 없는 일을 하지도 않는다. 주어진 시간 안에 무엇부터 해야 할지 알 수 있다. 어떤 일을 해내는데 시간이 얼마나 필요한지 알고 적절한 스케줄을 짤 수 있다. 시간에 쫓기는 사람은 자신의 시간마저 내놓아야 하지만 시간을 다스리는 사람은 긴급을 요하는 일이 아무리 많아도 자신의 시간을 즐길 줄 안다. 조바심을 날려버리자. 지금 하는 일이 아무리 바빠도 잠시 멈추고 나를 추스려보자. 우정이 시작될 때, 우정이 맺어지는 정확한 순간을 우리는 알 수 없다. 물이 한 방울씩 모여 큰 물동이를 채울 때처럼 넘쳐 흐르게 하는 마지막 한 방울이 있다. 친절도 계속 베풀다 보면 그중 하나가 마침내 마음을 넘쳐 흐르게 한다. 알고 지내는 사람들 중 어느 누군가에게 한 도움과 친절이 언제 우정으로 넘쳐 흐르게 될지 우리는 결코 알지 못한다. 그러나 함께하고 싶거나 이야기 나누고 싶을 때 도움을 준 당신과 함께하고 싶을 때가 있다.
혹은 그에게서 연락이 올 수도 있다. 이처럼 사소한 도움 하나로 새 친구를 얻고 누군가에게 새 친구가 된다. 빚에서 헤어나기. 빚은 스스로 만들고 스스로 속임수에 끌어들인 후 뻔히 알면서도 제 발로 빠져드는 덫이다. 빌리는 것은 저축하는 것보다 원하는 것을 더 빨리 얻을 수 있다. 그러나 그 돈으로 무언가를 살 경우 그 물건이 수명을 다하고 그 가치를 손실한 오랜 후에까지 빚은 곁에 남는다. 남는 것은 기억과 빚, 그에 따른 이자뿐이다. 모든 나쁜 습관이 그렇듯 안 되는 줄 알면서도 빚을 쌓고 그것은 깨뜨리기 힘든 악순환이 되고 만다. 스스로 만들어 놓은 덫에 속아 걸려든 것을 인정해야 한다. 그리고 분수에 맞게 살아야 한다는, 원하는 것이 있으면 저축해야 한다는 오래된 교훈을 실천해야 한다. 실수에서 배운다는 것은, 실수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일부러 계속 실수하는 것은 잘못이다. 배우면은 반드시 시행착오가 따른다. 따라서 자신에게 일을 망쳐도 된다고 허락해야 한다. 그리고 실수에서 반드시 배워야 한다. 자존심과 고집은 어리석은 짓을 반복하게 만든다. 넘어졌을 때 툭툭 털고 일어나 실수를 기꺼이 받아들이고 새롭게 시도할 때 더 앞으로 나아갈 수 있고 사랑하는 사람들은 그런 나를 박수쳐준다. 사랑은 기적을 만든다. 부드러운 사랑의 손길이야말로 치유의 가장 절실한 성분이라는 사실은 어느 시대라도 늘 인정받아왔다. 사랑하는 사람이 격려해주고 아껴줄 때 환자는 훨씬 더 빨리 병을 이겨낸다. 환자에게 충분한 영양소를 공급하고 편히 쉴 자리와 각종 의료시설이 필요하듯 우리에게도 다른 사람과의 관계와 긍정적인 피드백이 필요하다. 어떤 사람은 위기의 순간에 사랑하는 사람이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그 충격에 제대로 회복하지 못한다. 사랑받은 누군가에게 사랑이 담긴 말을 건네는 것, 내가 아플 때 누군가가 격려와 위로의 말을 해주는 것, 이것은 모두 치유에 참여하는 일이다.
내가 힘들 때 나를 도와주고 돌봐준 이들에게 감사하자. 그처럼 누군가가 내 도움을 필요로 할 때 기꺼이 내 손을 내밀자. 매너가 인격이다. 매너란 상대방이 받을 느낌을 예민하게 깨닫는 것이다. 이로써 당신은 어떤 포크를 쓰든 훌륭한 매너를 가진다. 매너는 단순히 문화적인 규범을 따르는 것이 아닌 그 이상이다. 규범은 한결같지 않다. 다른 곳의 매너까지 제대로 지키기는 힘들지만 주변을 눈여겨보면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하는지 알 수 있고 모르는 것은 물어볼 수 있다. 그들은 낯선 사람의 예민함을 알아차린다. 그들은 낯선 사람의 실수를 너그럽게 봐주고 그들의 규범에 어긋나더라도 이를 친절하게 지적해 줄 것이다. 사회에서 요구하는 에티켓을 세밀한 부분까지 다 알 수는 없지만 배려하는 마음은 식사 예절을 지키는 것보다 훨씬 중요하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다른 사람과 제대로 어울리고 그들을 존중하는 것이다. 피하지 말고 마주하라. 직면한다고 해서 모든 것이 바뀌는 것은 아니지만 직면하기 전에는 아무것도 바꿀 수 없다. 살면서 겪는 문제들 중 어떤 것은 내 힘으로는 도저히 바꿀 수 없는 경우도 많다. 부상을 입을 수도 있고 질병에 걸릴 수도 있다. 소중한 친구가 멀리 이사가거나 직장에서 전근 발령이나 승진에 장애가 생기기도 한다. 이럴 때는 비통함에 젖기 쉽지만 이럴수록 그 상황을 바로 보는 것이 훨씬 더 건강하다. 상황을 피하지 않고 마주할 때 최소한 그 상황을 조금이라도 바꾸어 놓을 수 있다. 부상이나 질병에는 시간과 치료가 필요하고 이사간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 만날 때를 약속할 수 있으며 상사와 진솔한 대화를 나누다 보면 새로운 기회가 보인다. 내게 주어진 도전에 당당하게 마주하자. 그래야만 그것이 내가 받아들여야 하는 건지 내가 바꿀 수 있는 건지 알 수 있기 때문이다.
내게 주어진 시간. 시간은 삶의 동전이다. 그것은 내 수중에 있는 한 푼의 동전이며 그것을 어떻게 쓸지는 나만이 결정할 수 있다. 다른 사람이 대신 쓰게 하지 않도록 조심하라. 다른 모든 것이 그렇듯 내게 주어진 시간도 잘 쪼개서 계획하고 알차게 사용하지 않으면 폐기 처분된다. 시간을 소홀히 하면 각종 위기나 다른 사람의 요구에 지배당하는 꼴이 되고 만다. 당당하게 아니라고 거절할 수 없는 것은 내가 그것을 제대로 챙기지 않았기 때문이다. 다른 사람을 위해 내 시간을 내주는 것은 좋지만 그 선택은 내 스스로 해야 한다. 내게 주어진 시간을 사려 깊고 주도 면밀하게 관리하자. 내 시간을 마음대로 빼앗아 쓰려는 이들의 압력에 굴복하지 말자. 성격은 습관에서 자란다. 성격은 간단히 말해 충분한 시간 동안 계속된 습관이다. 일정한 일을 2주 동안만 꾸준히 계속하다 보면 그것은 습관이 된다. 그것을 2개월 정도 지속하다 보면 하지 않고는 못 배기는 일이 된다. 몇 년을 계속하다 보면 사람이 바뀐다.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습관은 나를 구성하며 나의 가치를 드러낸다. 다른 사람들은 나를 어떻게 볼까? 까다롭다, 재미있다, 변덕스럽다, 내성적이다, 진솔하다, 혹은 늘 심각하다. 그들은 내 습관을 토대로 나를 가늠한다. 성격은 습관이 쌓인 결과라는 걸 잘 안다. 어제 내가 화를 내고 서두른 것은 내 생활 습관이 잘못된 탓이다. 시간이 걸리겠지만 잘못된 습관은 바꾸어야 한다. 마음이 시키는 일. 행복은 수줍은 사람을 싫어한다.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상황이 내 기분을 좌우할 수 있다. 그러나 기분에 대한 선택권은 대부분 내게 있다. 그 상황을 부정할지 아니면 희망찬 쪽으로 흐르게 할지는 결국 내 몫이다. 행복한 사람들은 그 어떤 순간에도 좋은 면을 찾으려는 습관이 몸에 배어 있다. 한 조각의 행복은 더 많은 행복을 만들어낸다. 이처럼 자신의 생각을 방향 잡아가려면 강인한 의지가 필요하다.
친절이라는 보물. 내 안에 있는 보석, 친절을 잘 보호하라. 망설임 없이 주고 후회 없이 잃고 인색함 없이 얻어라. 우리는 무언가를 베풀 때 이러면 나한테 뭐가 득이 되지? 의심하곤 한다. 언젠가 그 보답을 받게 될 것이라고 여길 때에만 도움의 손길을 내민다. 친구에게 돈을 빌려주면서 이자까지 받고 돌려받을 생각을 한다. 승진에 도움되기 위해, 내 가치를 높이기 위해 일이나 자원봉사를 한다. 무엇을 얻고 잃을지 그것에만 집중한다. 그러나 진정한 친절에는 보상이 없다. 다른 사람과 함께 나누어 갖는다고 해서 내 행복이 줄어들 이유도 없다. 친절한 마음은 촛불과 같아서 자신의 불꽃을 전혀 잃지 않고도 세상을 밝힐 수 있다. 신은 내 안에 있다. 하느님은 우리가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존재인 듯 우리 모두를 하나하나 사랑하신다. 무한한 사랑이 무엇인지를 가족에게서 보게 된다. 부모가 공정하고 친절하며 자녀의 개성을 있는 그대로 받아줄 때 자녀는 소외감을 느끼지 않고 부모로부터 사랑을 받기 위해 다투지도 않는다. 신도 마찬가지다. 저마다 속한 집단은 다르겠지만 신의 공정함과 영원한 사랑으로 우리는 각자 특별한 은총을 받고 있다고 느낀다. 우리는 모두 똑같은 신의 원칙에 따라 살고 있으며 그 안에서 우리는 같은 뿌리에서 나온 형제 자매임을 깨닫게 된다. 지금 할 일을 미루지 마라. 아무 때라도 바로 그때가 해야 할 일을 하기에 가장 적절한 때다. 마땅히 해야 할 일을 미루는 것은 변명의 여지가 없다. 소신을 위해 일어서는 것은 때때로 위험이 따르지만 이보다 더 위험한 것은 침묵한 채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행동할 권리를 빼앗기고 만다. 다른 사람에게 통제 권한을 넘겨주는 꼴이 된다. 마땅히 해야 할 일이 있다면 더 이상 지체하지 말고 해나가자.
마음껏 상상하라. 알다시피 몽상이란 어떤 것들의 모퉁이 너머를 바라보는 마음이다. 만약에 이렇게 된다면 하고 상상한다. 이런 사람은 뚜렷하게 정해둔 방향 없이 이런저런 생각으로 머릿속에 낙서를 한다. 상상은 게으른 것으로 여겨진다. 그러나 꿈을 꾸는 사람은 겉으로 보기에는 하찮아 보이는 시간이라도 그동안 많은 것을 이룰 수 있다. 상상할수록 독창적인 생각이 끓어오른다. 호기심과 창의성을 마음껏 뛰어놀게 할 때 일상에서는 꺼내지 못했던 독창적인 생각이 화수분처럼 떠오른다. 때로는 생각의 문을 활짝 열 시간이 필요하다. 새로운 생각과 가능성을 마음껏 누리라고 허락하는 건 기분 좋은 일이다. 사랑이 필요한 이유. 사랑에 대한 굶주림은 빵에 대한 굶주림보다 훨씬 더 없애기가 어렵다. 음식이 필요한 것만큼이나 사랑도 필요하다. 인간은 육신과 정신적인 결핍을 모두 충족할 때만 성장할 수 있다. 먹고 사는 데만 매달리면 남을 위해 자신을 내주는 일이 힘들어진다. 자원봉사단체를 도와주자. 고마운 친구에게 작은 선물이라도 해주자. 다행히 마음 깊은 곳을 들여다보면 의미 있는 사랑의 행동을 주고받기 전에는 진정한 만족을 얻을 수 없음을 알게 된다. 나는 사랑하고 사랑받을 시간이 넉넉하다. 기본적인 필요를 챙기는 것만큼이나 베푸는 것도 중요하다. 좋은 시간이 되셨나요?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의 내일이 이전보다는 조금 더 긍정적인 방향으로 바뀌어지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당신이 사랑하는 책방, 책방지기 미네르바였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